오, 사, 삼, 이, 일.
구 분 남았어, 음식.
영혼의 푸름.
오고 나올 거예요.
당신에게. 영혼불꽃의 합일.
이게 이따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면은 근딜들이 좀 들어가게 해주시면 좋긴 해요. 근딜들은 사거리가 나오거든요. 여기서 그 방 안에서. 근딜이 좀 많은 편이고.
비전 방출.
삼, 이, 일.
당신에게. 비전 마력.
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깔지 말란 소리예요. 이게 여기 한 번 더 와야 되잖아요. 뭔 말인지 알겠죠? 근데 요거는 약간 방해가 될 수 있잖아요. 진로 방해. 그런 것만 파티장들이
당신에게. 영혼불꽃의 합일.
나가줘야 돼. 확실하게. 다른 방 맞추지 않기만. 그러니까 우리하고 먼 건 상관없어. 우리도 눈이 있어서 피할 수 있어. 다른 방에만 안 가게 해주면 되거든.
비전 방출.
삼, 이, 일.
넉백 각 잡으시고.
당신에게. 비전 마력.
여기다 까시지 않는 게 좋겠죠. 봄님.
당신에게. 영혼불꽃의 합일.
들어가고. 들어가는 사람들 나왔으면 빨리 확인하고 나와요. 이거 아직 안 까진 사람들 좀 있어. 처음부터 방 딸 칠 사람은 좀 붙어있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. 나가주고.
당신에게. 폭발.
어글 조심. 어글 조심해. 얘기했어.
당신에게.
나가주고.
폭발.
자기 피 자기가 봐야 돼.
짠 났어요.
넉백 준비해야 돼.
비전 방출.
삼, 이, 일.
당신에게. 비전 마력.
일어나세요.
영혼의 푸름.
아 진짜. 오빠 너 하고 싶지? 그러니까 왜 튕겼대. 자, 공주 맞추러 가시고. 그러니까 나머지는 그냥 막 방해 안 되게만. 우리랑 먼 거 상관없다 했어. 다른 방을 맞추지 않게만.
자, 넉백 동그라미 쪽으로 강하게 자연스럽게.
비전 방출. 당신에게 마력.
그거 없네. 커버릴 거 없네. 전부가 오십오 초 남았는데 탱이 버틸 수 있을까? 솔직히 얼마 남았지? 이거 이병님 내가 말하면 전, 저, 무적도발 한 번만 해요. 일단 넉백은 다이아 쪽으로.
비전 방출.
여기로 다니는 상관없 필요 없습니다. 여기는 다시 안 올 것 같아요.
당신에게 마력.
지금 무적도발. 지금 무적도발해요. 좀 빨리 맞춰야 돼. 탱 들어가고 싶어. 여기만 좀 버텨줄래요? 뭐 먹고. 전부 얼마 안 남았어.
우루사 왔어요.
이거 혼자 어글 다 못 잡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. 사 초 남았는데 좀만 버텨봐요.
적자 났어요.
일어나서 일해 빨리. 탱커들한테 외생이 다 줘. 있는 거 없는 거 다 줘. 무적 무적 이거 저, 이병 오케이.
당신에게
적당히 이, 삼 중 된 사람들 한 번씩 개인 얘기해주고.
비전 방출.
이제 넉백이야.
당신에게
중앙만 맞추지 말고 좀 많이 아프겠다 이거.
당신에게 마력.
쫄 빨리 잡아주세요. 뭐 어디 갈 거야? 빨리 가.
물약쿨 왔어요.
영혼의 푸름.
이거 안 깨도 될 것 같긴 한데. 안 깨지 말까 그냥? 안 되겠죠.
당신에게 찍는 파멸.
Break left.
탱커만 좀 잘 살아봐. 이거 힐러 없거든. 자기가 뭐 먹어야 된다. 아무 데나 깔아도 돼요. 여, 이쪽, 이쪽에만 깔지 마세요. 가야 되는 쪽.
비전 방출.
가운데다 깔아 상관없거든요. 여기 이제 안 올 거라서.
당신에게 마력.
이거 원딜한테 맡기고 근데 빨리 이거 냄새 드려줘요.
적자 났어요.
맞춰줘. 요쪽에다 좀 맞추지 말라고 합니다. 어, 먹을 게 없는데?
비전 방출.
옆에 아무데나 당하고 이, 이쪽으로 갈게요. 이쪽으로. 파이프 잠깐은 봐야 돼서
당신에게 비전 마력.
맞추긴 맞춰야 될 것 같아. 간만. 쪼리 막 열두 발 다 넣을 수 없으니까. 여기 좀 아프다는 거. 맞춰줘 제발. 이거 봐야 될 것 같아.
우루사 왔어요.
힐업이 될까? 안 될 것 같은데. 먹을 게 없다. 자, 요번에 이거면 어떻게든 버텨요. 냄들 까면서 그냥 무딜로 가야 되고. 안 돼!
당신에게 화살 매복.
살려줘. 냄새 존나 까봐. 여기까지 다 썼으면 안 되네. 그냥 계세요. 이거 어차피 더 없어요. 옆에 아무데나 여기서 마무리 무조건 해야 돼요. 다 아무것도 안 될 거고. 갈 데 없어요. 인생 막 살았기 때문에 팔억 남았거든.
비전 방출.
화이팅!
삼, 이, 일.
넉백! 넉, 낙사 조심.
적자 났어요.
당신에게 마력.
바닥 조심. 탱만 잘 살려봐. 이거 오억 남았어. 잡을 수 있어. 삼억? 어떻게 살아?
영혼의 부름.
이어, 이거 못 살, 못 살리나? 못 살리겠지? 방 안 깨도 되거든? 맞추지만 않으면 돼. 잡을 수 있으니까. 방을 아예 맞추지 마요.
우루사 왔어요.
아우!